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입양하세요를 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다람쥐 너무 귀엽죠? 다람쥐 펫을 먼저 구매하고 오늘은 하늘에서 성이 떨어졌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 이거 분명히 하늘 위에 있었는데 떨어졌더라고요. 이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? 오, <laughs> 뭔가 마법들이 일어날 것 같은. 마법사에게 물어봤는데 전혀 모르는 이야기만 하더라고요. 여기 뭐 포션 같은 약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오, 이건 좀 멋진데? <laughs> 무슨 기능이 있는 건가? 다람쥐와 함께 방문해봤습니다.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저 안쪽 포탈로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. 오, <laughs> 떨어질 수도 있는 건가? 깜짝 놀랐네. 포탈 안으로 go! 오, 용암이 있는데? 오, 저기 이것저것 뭐가 많이 있네요. 저는 펫을 나는 펫으로 바꿨어요. 여기는 걸어다니는 것보다 날아다니는 게 편하니까 이런 열매를 모아야 하나봐요. 가보자. 이 날아다니니까 이렇게 편안하다니. 뛰어다니려면 한참 걸렸을 텐데. 열매들을 찾아. 오, <laughs> 어떡해. 퀘스트가 많이 생기네. 하지만 어쩔 수 없어. 밤이어도 이것저것 많이 모아야 한다고? 여기도 포트가 있다. 뭐지? 여기는 저 과일을 넣으면 파이를 준다던데. 그리고 파이를 만들어서 이 얼룩말들이 받아가던데 여기서 이걸 얻을 수 있는 걸까요? 아무리 눌러봐도 <laughs> 알 수는 없어요. 이거 팀이 나눠졌다고 하더니 여기 열매나 가져가야겠다. 저 얼룩말은 어떻게 얻는 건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저는 일단 열매들을 모아서 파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, 저 초록 열매가 더 필요하죠. 이것만 따면 되나? 고양이야, 수고하고 있어. <laughs> 다시 타고 이제 만들러 가보자. 이거 하나 더 가져갈까? 그래, 눈앞에 있는 건 놓칠 수 없지. 어차피 저장이 되니까 꼼꼼하게 모아서 갈 겁니다. 오, 여기 포탈 통해서 들어왔던 데로 오면 여기 <laughs> 만들 수 있는 포트가 있어요. 이쪽에 재료를 넣고 <laughs> 배고프대. 미안해. 하지만 빨리 만들어야 돼. 오, 재료가 들어갔어요. 여기서 뚝딱뚝딱. <laughs> 전 뜨거운 건 아니겠죠? 오, 나왔다 나왔다. 저렇게 파이를 얻게 되면 이 파이를 던져! <laughs> 왔다 왔다. 저 얼룩말이 파이를 가져가고 저에게 요걸 주고 갔어요. 아까 그 열대과일. 일단 <laughs> 너무 나는 고양이가 짠하니까 이 포션을 먹입시다. 너 이거 먹어. 이거 먹으면 다 없어진다. 꿀꺽꿀꺽 먹고 힘내. 졸리고 아프고 너무 많이 그랬지?
오, 웃는다. 하트도 날려주고 있어. 그래, 그거 먹었으니까 나랑 같이 열심히 열매를 모아야 한다고. 여기 너무 뜨거워서 <laughs> 또 용암에 닿으면 바로 깨꼬닥 하더라고요. 열매를 모을 땐 꼭 나는 <laughs> 펫이 있으면 좋아요. 물론 걸어다녀도 괜찮지만. 저 하늘 위에는 뭐가 있을까? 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성이기 때문에. 여기 뭐가 있을까? 여기 또 마법사님이 계시네요. 여기서 저도 저 펫을 얻을 수 있는 건가? 저 얼룩말을 얻을 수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. 오! <laughs> 하나 더 만들어 볼까? 이게 만드는 시간도 정해져 있어서 계속 계속 만들 순 없지만 돈도 많이 주고 일단 뭔가 아이템을 주니까. 오, <laughs> 먹이로 유인했어. 저쪽이다! 가서 먹어. 오, 또 주고 갔다. 저는 이 열매를 모아서 다른 파이를 만들어 볼게요. 구독! 일단 성은 이런 곳이었습니다. 불의 포터? <laughs> 모험을 떠나기 좋은 이곳입니다. 여기서 너무 많이 있으면 <laughs> 힘들어. 역시 코인을 모아 아까 사지 못했던 너구리도. 오, <laughs> 귀여운 펫들은 미리미리 사줘야죠. 하늘성에서 돈을 많이 모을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얼른 구매할 수 있었어요. 너구리야. 너구리 또 뛰는 게 엄청 귀엽네요. 다람쥐도 엄청 귀여워요. 이번엔 어반에그를 까볼게요. 새로 나온 어반에그에서 레전더리가 나올지. 요거 어반에그 생기면서 펫 샵도 살짝 바뀌었어요. 이리 와봐, 어반에그야. 이쪽에 주차장 같은 곳이 있던데. 오, 이쪽으로도 나갈 수 있는 건가? 다 막혀있네. 나갈 순 없나봐요. 어반에그에서 레전더리가 나와라 제발. <laughs> 내가 정성껏 키워서 꼭 좋은 펫을 얻을 겁니다. 어반에그에서 뭐 나오려나? 궁금하다. 오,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이제 마지막 퀘스트를 해주면 깨지겠죠? 저는 펫 중에 어반에그에선 안 나오겠지만 이 날개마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요거 나무늘보도 너무 예쁘고 염소자리는 모르겠어. 이제 밥만 주면 뭔지 나온다는 거지? 자, 내가 가진 뭐 줄까? 도넛 줄게. 먹어라. 좋은 거 나와야 된다. 더 맛있는 음식을 줬어야 할까요? 왜 안 먹어? 오, 먹었나봐. 오, 과연! 이게 뭐지? 이거 혹시 <laughs> 양비둘기다. 이럴 수가. <laughs> 어반에그에서 양비둘기가 나왔어요. 그렇다면 전 새로운 어반에그를 까보겠습니다. 레전더리가 아니잖아. 그리고 저는 비둘기를 사실 좀 무서워해요. <laughs> 다른 거 잘 안 무서워하는데 아니야, 비둘기 말고 다른 거 줘. 여기서도 뭔가 멋진 게 나올까요? 어반에그에서 뭐가 나오는지 모르니까. 아, 이번에도 꼭 마지막 미션이 다 미용실이네. 이번엔 다른 애가 나올 거야. 너, 고양이니? 귀엽네. 저 아픈 고양이를 위해 제가 황금 사과를 주겠습니다. 치유의 사과. 나 아까 병원에 가져와서 가지고 있었어. 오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오, 뭘까요? 뭐가 나왔지? 누구니? 안 보여. 설마! <laughs> 저 날개짓은! <laughs> 이럴 수가! <laughs> 아, 열심히 키웠더니 또 비둘기 나왔어요. 아, 이번에도 비둘기라니. 이 똥손이다, 똥손. 여러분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레전더리를 뽑을 때까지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